만약에 말이죠. 우리가 걸리는 암 10개 중에 4개는 사실 막을 수 있었던 거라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 이게 무슨 공상과학 소설 같은 얘기가 아니고요. 최근에 발표된 한 획기적인 연구가 바로 이 놀라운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우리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암이 생각보다 훨씬 많다는 것. 지금부터 그 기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바로 이 숫자 37%입니다. 여기서 모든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. 2022년 한 해 동안 발생한 새로운 암 중에서 무려 37%는 사실 우리가 피할 수 있었던 원인 때문에 생긴 거였습니다. 다시 말해서 암 환자 10명 중 거의 4명은 어쩌면 암에 걸리지 않을 수도 있었다는 뜻이죠. 이 37%라는 비율을 실제 사람 수로 한번 바꿔볼까요? 그러면 그 무게가 확 달라집니다. 전 세계적으로 무려 710만 명이에요. 거의 서울 인구에 맞먹는 이 수많은 사람들이 겪어야 했던 그 고통과 두려움이 어쩌면 피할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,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?
아니, 이렇게 엄청난 얘기를 대체 어디서 한 걸까요? 무슨 근거로? 바로 세계 최고의 보건기구들이죠. 세계보건기구 WHO랑 국제암연구소 IARC가 함께 내놓은 연구 결과입니다. 전 세계 185개국의 방대한 데이터를 싹 다 분석한 거라서 이 결과는 정말 믿을 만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자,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. 아니, 대체 뭘 어떻게 하면 이 많은 암을 막을 수 있었다는 걸까요? 그 예방 가능한 원인이라는 것들의 정체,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자, 전체 그림을 한번 보세요. 원인들을 쭉 보니까 가장 큰 몫을 차지하는 주범, 역시나 담배입니다. 전체의 15%나 되고요. 그 뒤를 바짝 쫓는 게 감염 10%, 그리고 알코올이 3%입니다. 네, 바로 이 세 가지가 우리가 앞으로 집중해서 봐야 할 핵심 위험 요인인 거죠. 첫 번째 주범, 이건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을 거예요. 바로 담배입니다. 전 세계에서 새로 생기는 암의 15%가 이 담배 연기에서 시작된다고 해요. 특히 폐암하고는 거의 한 몸이라고 봐야죠. 가장 직접적이고 강력한 원인으로 딱 꼽힙니다. 자, 두 번째 원인은 아마 이게 암의 원인이라고? 하고 좀 놀라실 수도 있어요. 바로 감염입니다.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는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예방 가능한 암의 10%나 일으킨다니 진짜 놀랍지 않나요? 대표적인 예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은 위암을, 그리고 인유두종바이러스 HPV는 자궁경부암의 주된 원인이 됩니다.
헬리코박터 파일로리 HPV 이름이 좀 어렵죠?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우선 헬리코박터균은요, 우리 위 안에 사는 세균이에요. 이게 문제를 일으키면 위염이나 위궤양을 넘어서 위암까지도 갈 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HPV는 사실 엄청 흔한 바이러스거든요. 대부분은 감기처럼 그냥 앓고 지나가는데 일부 좀 독한 종류가 몸에 계속 남으면 자궁경부암 같은 병을 일으킬 수 있는 겁니다.
그리고 세 번째 주범, 바로 술, 알코올입니다. 전 세계 신규 암의 3%가 이 알코올과 관련이 있었어요. 에이, 뭐 한두 잔 정도는 괜찮겠지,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? 근데 연구 결과를 보면 특히 간암, 식도암, 그리고 여성분들의 유방암 발병 위험을 확실하게 높이는 걸로 나타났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하나 나옵니다. 이 예방 가능한 암의 부담이 남성과 여성에게 전혀 다르게 나타난다는 사실이에요. 성별에 따라서 얼마나 큰 차이가 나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.
와, 이 차이 좀 보세요. 정말 극명하죠? 남성은 새로 암 진단받은 경우에 거의 절반, 45%가 예방이 가능했던 반면에 여성은 30% 수준이었습니다. 이 숫자가 뭘 의미할까요? 바로 남성이 여성보다 암을 일으키는 위험한 습관이나 환경에 훨씬 더 많이 노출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
남성들의 경우를 한번 뜯어볼까요? 원인이 아주 명확했습니다. 압도적인 1위, 바로 흡연입니다. 무려 23%. 남성 암 4개 중 1개는 담배 때문이었다는 계산이 나오죠. 그 뒤를 이어서 감염이 9%, 그리고 알코올이 4%를 차지했습니다.
자, 그런데 여성의 경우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. 여성에게 가장 큰 원인은 놀랍게도 감염이었어요. 11%를 차지했고요. 그 다음이 흡연 6%, 그리고 3위가 좀 눈에 띄는데 바로 높은 체질량 지수, 즉 비만입니다. 이걸 보면 뭘 알 수 있을까요? 암 예방 전략도 남성과 여성 이렇게 성별에 맞춰서 다르게 접근해야 한다는 아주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거죠.
자, 이번에는 시야를 좀 더 넓혀서 전 세계를 한번 둘러볼까요? 놀랍게도 우리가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서도 이 암 발병 위험이 크게 달라진다고 합니다.
지역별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남성의 경우 동아시아에서는 예방 가능한 암 비율이 무려 57%에 달하는데 저기 라틴 아메리카는 그 절반 수준인 28%에 불과했어요. 여성의 경우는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가 38%로 가장 높았고요. 아니, 왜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는 걸까요? 그건 바로 각 지역의 식습관, 흡연율, 환경오염 수준, 그리고 정부의 보건정책 같은 것들이 전부 다르기 때문입니다.
자, 지금까지 정말 많은 숫자와 사실들을 살펴봤습니다. 좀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. 그래서 이 모든 정보가 결국 우리한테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요? 이 연구가 도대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지금부터 그 핵심을 딱 짚어보겠습니다.
물론 이렇게 좀 충격적인 숫자를 접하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연구 진짜 믿을 만한 건가? 하고 말이죠. 당연한 의문입니다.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 연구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.
암 역학 분야의 전문가인 마리나 폴란 박사의 말을 들어보면요. 이 37%라는 숫자, 이게 오히려 굉장히 보수적으로, 그러니까 낮게 잡은 수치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. 왜냐하면요, 예를 들어 담배를 피우면서 술도 마시는 것처럼 여러 위험 요인이 합쳐졌을 때 암 위험이 얼마나 더 폭발적으로 커지는지는 이 계산에 다 포함시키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죠. 한마디로 실제로는 37%보다 훨씬 더 많은 암을 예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정말 희망적인 소식이죠?
종양내과 의사인 알레한드로 페레스 피달고 박사의 말은 이 숫자의 무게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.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. 위험에 계속 노출되는 것엔 대가가 따릅니다. 2022년 한 해에만 전 세계적으로 710만 개의 대가가 있었습니다. 710만이라는 숫자가 그냥 통계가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삶, 그리고 그 가족의 고통이라는 걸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는 말이겠죠.
결국 이 모든 이야기가 가리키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예방이라는 건요, 단순히 병에 안 걸리는 걸 넘어서는 개념이에요. 천문학적인 의료비를 줄이고 우리 사회 전체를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가장 확실하면서도 가장 똑똑한 투자라는 겁니다.
다행인 건 이 연구가 문제만 던져놓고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. 해결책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거든요. 첫째, 담배와 술을 더 강력하게 규제하고요. 둘째, HPV 같은 바이러스는 백신 접종으로 막고, 셋째, 미세먼지 같은 대기오염을 줄이고 일터를 더 안전하게 만들고, 마지막으로 넷째, 우리 모두가 더 건강하게 먹고 더 많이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. 이게 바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입니다.
과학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. 예방이야말로 우리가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사실을요. 자, 이제 질문은 우리에게로 돌아왔습니다. 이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된 오늘, 여러분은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시작하시겠습니까?